홀로코스트 추모일을 맞아 이스라엘 곳곳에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홀로코스트 추모관인 야드바쉼에서는 아이작 헤르조그 대통령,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국가 공식 추모 행사가 열려 참혹한 역사와 그로 인해 희생된 이들을 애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6만 명의 아기들과 아기들에게 이외에도 대학교 시청 등 다양한 장소에서 노래, 악기 연주, 그리고 생존자 가족의 간증을 나누는 모임들이 이어졌습니다. 이스라엘 홀로코스트 추모일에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추모행사가 국가나 주요기관에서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학교, 지역 커뮤니티, 그리고 가족 지인 등 그룹 단위로 열린다는 점입니다. 둥글게 둘러앉아 홀로코스트 생존자나 그 가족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에 사는 홀로코스트 생존자는 14만 7천여 명. 매년 해가 지날수록 생존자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이들이 직접 겪은 이야기를 듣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올해 99세의 나이로 이스라엘 언론 매체인 아르추 쉐바의 현직 기자로 활동 중인

전 세계에 증가하고 있는 반유대주의와 실제적인 이란의 위협 속에 이스라엘인들은 지금 누리는 번영과 안락함을 언제든 잃을 수 있다는 경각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목소리> ויותר טוב לחיות, כי בעצם השואה זה איזשהו משהו שאנחנו מסמל את מה שקורה שאין לנו מדינה, ולכן אנחנו שמחים שהשם נתנו את המדינה. 유대인들은 올해도 어김없이 모여 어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KRN 뉴스 박정입니다.